청암사 도착.
청암사가?
네.
아,
이거 이렇게 크네요.
많이 커?
네, 제법 커요.
옷 짚어 올려라, 시우야. 당당하게 해야 된다.
괜찮아요.
옷 당당하게 해야 돼.
맞네.
아, 괜찮아요. 저리 다 크다.
이게 왜 이리 크노?
응.
너무 큰데요?
너무 커?
그래도 가야죠.
<laughs>
갈 건 가야죠. 하다가 언제나 가는 것입니다.
여기는 많은 데고, 여기는 많은 데고.
네? 뭐 올라가는 길이요.
사리탑 아닌가, 사리탑.
여기 부처님이 계시는데요? 부처님인가? 대디, 이분 누구실까요? 호리병을 들고 계시네.
가는 보달리마, 이가.
아, 개미 안 돼.
야,
개미 밟을 것 같아서 불안해.
사리탑이네.
아니,
대디, 곤충은 밟으면 안 돼요.
난 콩벌레가.
왜 안 되는데?
희생은 안 되잖아요.
콩벌레가 제일 귀여워요, 콩벌레.
곰벌레? 아,
여기 옛날에 그 인현왕후가 이게 도망 온 곳이야. 와,
생각보다 아담한데요? 오른쪽이요.
오른쪽이가. 저기는 극락전인데?
네. 으쌰. 여기는 안개가 없네요.
다행이다.
좋다.
응.
이제 날씨가 괜찮아졌어요.
응.
대웅전 가는 길.
아, 기도 명상길이네.
유미 사찰음식 연구소?
정행길. 절이 크네요.
많이 커.
희한하네.
유미 사찰 음식 연구소.
유미. 사찰 음식 연구소지. 아들 음식 만드는 거 좋아해?
네. 저 붉은색은 뭐예요?
뭐, 버섯이게.
토한 거 아니에요?
보라, 백화를 한번 정신 차리라고 한번 싸라.
아니!
<laughs> 저 벌 아니야.
버섯인가?
나무가 뱅글에서 버섯 아니겠나? 이끼가? 곰팡이가?
뭔가 좀 징그럽다.
아, 좀, 그치, 그 시기하다, 그치?
네. 많이 거시기해요. 토한 것 같아요.
이거 봐라.
극락
응? 극락을 맞춰서 극락교와 이게 다리 교자, 이게.
아,
나무목에, 옛날에 나무로 다리 만들었잖아.
벌레가 죽어서 개미들이 먹고 있어요.
맞다. 배웠는데.
그래, 니 배웠잖아.
아쉽다.
자, 벌레가 죽어서 개미들이 먹고 있어요.
그래, 이게 자연의 섭리야.
돼지 쪽에 개미가 갔는데요?
아, 정갈하고 잘해놨네.
와, 계곡 좋다.
저쪽 진짜.
아, 물이 왜 저렇게
어? 네.
여기네, 이게.
아, 내가 먼저 먹어야 돼. 아, 이놈!
여기에 물이 나오네요. 님 뭐함?
<laughs> 그 받아 먹는 거야.
여기다 물이 나오고 있어요.
그 연 그게지, 그제? 연시야 구멍이겠지.
에이, 귀찮아.
돼지 뭔지 알겠어요. 이쪽으로 안에 들어가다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면 물이 썩어.
이거 잘생긴 건가? 이거 왜 그냥 왜 그렇게 맛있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맛있나? 아, 여기는 물이 깨끗해서 맛있을 거야.
맛 좋아요.
여기 왜 정갈한지 알겠다. 여기 비구니 쓰는
예?
비구니 이렇게 하는데,
돼지,
뭐?
비구니 절이래, 비구니 절.
아,
그래서 깨끗하다, 이가. 정갈하다, 깨끗하잖아요.
아.
느낌 깨끗하다, 아닙니까?
오빠, 이거 마셔봐.
비구니 사찰이가?
아, 마셔.
딱 보면 그런데, 봐봐. 와, 비구니 승가 대학을 설립,
아, 인조 25년에, 그제?
청암사. 이봐, 비구니 대학 맞죠? 경전 공부시키고. 비구니. 그러니까 깨끗하네.
천년고찰이에요?
해라.
맞네, 천년고찰이네.
신라 헌안왕 3년이라, 그제? 신라 하면 1000년 넘었잖아. 아유라, 가자.
만년고찰 맞나?
마늘 고차는 없지. 아, 나무는 되게 멋있다.
성함 의미를
청암사 다층석탑은 조선 후기의 탑으로 성주의 어느 논바닥에서 옮겨왔다고 합니다.
대운당.
인사 들어가자.
역시 천년고찰은 다르다.
그늘을 피해.
야, 와, 이게 그림 보기 오래됐다, 그지?
네.
와,
문화자료에서 만드는 거. 응? 뭐가 저 느낌이에요?
세상에 특이하다.
야, 부산이 특이하지?
이게 뭔지 찾아볼게.
야, 극락전 가야 돼. 극락으로 갑시다. 네이버 찬스.
자목련, 보라색 목련 있잖아.
엄마 편아. 엄마! 빨리 빨리 일단 가요.
하율아, 와, 서봐, 멋있다. 오,
네? 너가 찍어. 아니, 이거.
봐봐.
내 등 봐봐요.
이거 거북이다, 그지?
멈춰봐.
등을 봐봐요.
어, 더워.
거북이네.
옷 입는다고.
오빠 나 봐봐.
야, 많이 했다.
따라하냐?
제발, 그 거북이 귀엽지?
거북이다.
예.
거북이가 등딱지가 두 개예요.
아니, 위에는 연꽃이지.
아.
가슴이 아빠보다 더 크네.
아. 아, 얘도 하고 싶은데 얘는 모자가 하고 싶어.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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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뭐 머리야. 머리 이제 안 돌아.
에이, 땡! <laughs> 너가만 안 된?
올려봐라.
거북이 코에다 올려놓나?
그거 올려봐라.
이거 눈이다, 눈. 눈을 앞을 가리면 되나?
엄마 나줘.
에이.
없다. 누가 하나 흘렸네.
코에다가요?
이거 해봐라.
주세요.
이거 해봐라. 올려봐라.
요 다 흘린 게 이거 누가 널친 거야, 이거.
응, 널찍 거네. 올려봐.
<laughs>
얘들이
됐다, 콧구멍.
됐다, 됐다. 하율이 됐어. 수영 올려봐.
콧구멍 난 2대.
이 정도면 임신 아니야, 임신.
이거는 무슨 꽃이고, 앵두나무가?
임신 1개월 차.
아, 아들아, 이 앵두나무.
이거요? 엄마 이거 무슨 나무?
벚꽃나무.
아, 냄새 좋다.
아카시아예요?
아니, 맡아봐.
오, 냄새 좋은데?
응.
저리 아담하면서 좀 멋진데? 자, 5초 안에 뛰면 괜찮을 거야.
네. 언니야, 언니, 여기 언니야, 뭐 무슨 왔어?
뭐지? 냄새가. 여기도 약수문이 있네요.
여기 또 좋네. 대나무 물 아이가.
죽대물이에요, 죽대물. 안녕하세요.
응.
빨리 마셔.
절에서는 지켜야 하는 에티켓이 있는데 오빠랑 동생이 닮고 아빠랑도 많이 닮고. 물 마셔.
빨리 마셔.
응, 마셔.
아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괜찮아. 천천히 먹어도 괜찮아. 물 마시다가 체하면 미꾸라지 먹어야 돼.
<laughs>
그러니까는 물 마시다가 체하면 약도 없다는 얘기가 있어.
맛있는데요?
그러니까는 조심해서 마셔야 돼.
맛있나? 산물인데 맛있겠지?
드릴게요. 여기요.
나도 먹어야 돼?
먹어야죠. 김치까지 왔는데 먹어.
여기는 여기 이 보광전은 아시잖아요.
예.
들어보셨잖아요. 잘은 몰라도 인현왕후가 폐후가 돼서 그러니까 장희빈의 그 계략으로 그쵸 뒤집어 쓰고 죄를 뒤집어 쓰고 여기 누명을 뒤집어 쓰고 여기 와가지고 이 보광전을 짓고 3년을 기도해서 다시 복위가 돼서 그러니까 가서 한번 들어가 여기 전각을 지으셨대요.
예. 아, 여기 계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기도를 하셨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 그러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보광전. 어?
아, 이 맞네.
아, 인현왕후가 폐위됐네요.
그래, 배유돼갖고, 보기를 기도하게 지었다, 그제?
100년 됐네요.
즉, 1911년에 화재돼갖고, 다시 지었네, 그제?
오.
인사해라, 나 인사했다.
아, 여기 천수천안 가는 보살님.
응. 좀 시켜놔라. 가자, 가자.
응.
빨리.
청암사가
아, 이거 하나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야, 작게, 작게 해라, 작게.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로, 일로. 어디 가는데, 일로.
여보, 이게 그 꽃잔디 아이가.
그게 맞죠? 그게 맞아.